안녕하세요. 국제 알엔씨 부동산 연구소 권오숙 대표입니다. 저희가 영등포동 공사 현장을 한 달 만에 다시 찾아왔는데요. 아, 지금 보시다시피 지하 주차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지하, 지하 주차장 공사에 철근 공사와 많은 분들이 일하고 계신 현장인데요. 어, 한 달 만에 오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 보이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을 실시간으로 제가 안내하고자 다시 현장을 방문했는데요. 한 달 후에는 또 어떻게 변할지 한 달 후에도 다시 한번 찾아뵙고 속속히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현장 바로 이, 삼 분 거리에 영등포동 이렇게 공원이 있는데요. 어, 지금부터 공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지금까지 국제 알엔씨 부동산 연구소 권오숙 대표였습니다.